오빠, 언박싱 하자. 지금 안 하면 또 못할 것 같아.
아,
이거는 아마도 내돈내산인 것 같고, 이거는 보내주신 것들 감사합니다. 내돈내산 보내주신 거. 얘는 좀 이따 봐. 일단 내돈내산부터 뜯어보겠습니다. 오, 이거 다 기대작이다. 다 기대작. 아, 너무 많으니까 다 뜯고 얘기할게요. 아, 회색 북커버인데 이거 우리 운동기부 하기로 했거든. 엄청 예뻐. 실물이 더 예쁘네. 아, 둘, 셋, 넷, 다섯. 오, <laughs> 아, 이것도 재밌네. 아, 먼저 이거는 콩클럽에 이미 전자책으로 거의 다 읽었어요. 그래도 소장용으로 하나 샀습니다. 아, 이거는 동네 내부에서 너무 재밌다고 엄청 소문이 났다는 소식을 듣고 저도 사버렸습니다. 무슨 내용인지 너무 궁금해요. 이거는 김금희 작가님, 정민 배우님이 출판사를 하시거든. 거기에서 낸 책인데 읽어본 사람들이 일단 좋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김금희 작가님은 말모지 너무 기대돼. 그리고 이거는 북클럽 내에서 사람들이 읽어보시고 좋다고 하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일단 표지가 너무 아름답잖아. 그래서 일단은 사봤습니다. 이거는 약간 그 부채감, 마음이 좀 찔리는 게 있는데 이게 있어 집에 다른 게 원래 예전 버전이 있는데 이거는 예뻐서 샀다. 그리고 김영하 작가님 책은 일단 지금 당장 안 봐도 사놓는다. 아, 이건 좋다는 소문이 너무 자자해가지고 꼭 읽겠다. 이 크리스탈 북스에서 작가님 북토크 한다는 소식 보고 이 책을 보게 됐는데 휴식 찾기의 기쁨. 요즘에 나에게 필요했다. 주책공사 사장님이 쓴 책인데 이것도 독서 모임에서 사람들이 너무 좋다고 이야기가 많았어. 그리고 나도 안 살 수 없었다. 아, 그리고 이것은 애린 왕자, 어린 왕자의 경상도 버전. 그래가 나는 헌사를 요래 고칠랐고. <laughs> 이거는 아, 다시 선물로 주신다 그랬었는데 제가 사겠습니다. 배울 게 많을 것 같아요. 이랬었거든. 리지팡님하고 좀 재밌는 일을 꾸미고 있거든. 만관부, 만관부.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